2026년 기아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을 해냈습니다. 모험 정신, 오프로드 정복에 대한 갈망, 그리고 차세대 럭셔리를 하나의 혁신적인 머신에 담았습니다. 바로 2026 기아 6x6 캠퍼밴의 탄생입니다. 오프로드 괴물과 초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이 만나는 지점. 이건 평범한 밴이 아닙니다. 6개의 바퀴를 가진 슈퍼트럭 스타일의 괴물. 어떤 엄지든 제압하면서도 언제 어디서든 1등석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첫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초대형 all-terrain 타이어, 견고한 휠 아치, 넓어진 차체의 날카롭고 공격적 휠라인과 미래지향적 패널들까지. 이건 단순한 디자인이 아닙니다. 힘, 목적, 성능이 사이버트럭 스타일 아머에 담긴 형태입니다. 전면부는 full white LED 라이트 바가 그릴을 가로지르며 기아의 새로운 시그니처 발광 로고를 감쌉니다. 그 아래에는 견인고리, 통합 안개등, 강화된 skid plate가 있는 밀리터리 스타일 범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식이 아니라 진짜 정복을 위한 무기입니다. 하지만 진짜 흥미로운 건 그 다음입니다. 이 캠퍼밴은 단순히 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유를 제공합니다. 측면에는 더블데커 모듈형 living unit이 있고 전동식 유리 발코니와 파노라마 스마트 윈도우, 지붕 전체를 덮은 solar 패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전 자동 야외 데크로 확장되어 야생에서 맞이하는 아침 커피나 별빛 저녁 식사에 완벽합니다. 전동 gullwing 도어를 열고 들어서면 미래가 펼쳐집니다. 실내는 마치 럭셔리 호텔 스위트와 우주선이 결합된 공간, 천장과 바닥을 따라 흐르는 ambient LED 조명, 가죽으로 감싼 디지털 콕핏, 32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로 내비게이션, 기후 제어, 태양광 관리, 오프로드 정보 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탑승자들은 메모리 폼이 내장된 외전식 captain chair, 고급 kitchen unit, 접이식 조리대, 숨겨진 인덕션, 접이식 욕실 포함, 자외선 자동 살균 기술이 적용된 샤워실을 갖춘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휴식이 필요하신가요? 위층으로 가보세요. 상층 침실은 유리로 둘러싸인 sky lounge 침대가 있으며 조절 가능한 틴트, 내장 스피커, stargazing 모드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AI 기반 온도 조절 시스템으로 사하라에서도 시베리아에서도 완벽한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powertrain 아래에는 하이브리드 전기 토크 시스템이 숨겨져 있습니다. dual 모터와 돌류와 수소 연장 배터리 팩 조합으로 약 700km 주행거리와 6가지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제공되며 off-grid 모험도 문제없습니다. 기아 6x6 이라는 이름은 허명이 아닙니다.
6개의 바퀴 각각 첨단 지형 관리 시스템을 통해 독립 구동되며 바위, 진흙, 눈, 모래에서 탁월한 접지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깊은 자연 속으로 떠나고 싶나요? 문제없습니다. 도시 한복판에 주차해 디지털 노마드 라이프를 뽐내고 싶나요? 완벽합니다. 이 캠퍼는 상황에 따라 진화합니다. 자율형 캠핑 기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동 수평 조정 서스펜션, 자동 어닝 전개, 캠핑조 병감시 드론, 그리고 당신이 아침 커피를 기억하는 스마트 커피봇까지. 믿기 힘들겠지만 이건 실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모터홈의 정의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입니다. 독립, 강인함, 스타일의 상징. 가족, 커플 또는 혼자 여행하는 모험가들을 위한 달리는 요새. 경계를 넘고 싶다면, 도로를 벗어나고 싶다면, 평범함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당신 이 다음 집은 바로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야생이 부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기아 6x6 캠퍼밴은 그 부름에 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